나는 캐롤리엘리예요. 어우, 당신이군요. 홍시영 언니는 결국 마지막까지 홍시영 언니였네요. 하지만 나도 그 언니가 내게 이야기를 해줬다면 몸을 치료해줄 방법을 찾아줬을 텐데 나는 언니의 말에 무조건 복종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마지막까지도 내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네요. 정말 최악이에요. 나도 언니도. 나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나요? 홍시영 언니에 관한 건 잠시 잊어버리도록 하죠. 지금 우리의 급선무는 플레인 게이트를 통해 내부 차원으로 넘어오는 차원종들을 처리하는 거예요. 그들을 막지 못하면 신서울은 전장으로 바뀌고 말겠죠. 그리고 그들을 막기 위해서는 그들의 우두머리인 아스타로트 웨폰을 처리하지 않으면 안 돼요. 당신이 그 일을 해줘야 해요.
아니요. 다른 방법도 있어요. 아예 이 길로 맘바 씨에게 가서 한편으로 삼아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 맘바 씨와 함께 인류를 공격하는 거죠. <laughs> 아주 스릴 넘치는 인생이 될 것 같지 않나요?
당신 그 말 진심인가요?
어차피 저는 배신자예요. 한 번 해봤던 거 두 번 한다고 크게 달라질 건 없잖아요.
하지만 상대는 차원종이에요. 인류의 적인 차원종이라고요.
<laughs> 농담이었어요. 그렇게 화낼 거 없잖아요.
하피 씨, 전 당신을 믿어요. 기원할게요. 당신과 다시 만나기를요. 적이 아니라 아군으로요. 날 너무 곤란하게 하지 말아주세요.
무슨 일이십니까, 대원님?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아스타로트 웨폰, 용으로 거듭난 맘바를 처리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된 것 같군요. 저도 개인적으로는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그 차원종은 자신의 일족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할 겁니다. 그 방법은 신서울을 침공하는 것뿐이고요. 우리는 그를 쓰러뜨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시겠죠. 그분은 인류의 적이니까. 하지만 이를 어쩌죠? 그분은 제 적이 아닌걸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당신도 인간이지 않습니까?
저는 차원종한테 별로 유감이 없어서 말이죠. 차원종보다는 인간한테 당한 게 더 많으니.
그건 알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인간은 같은 인간을 위해 싸워야 하는 겁니다.
그건 제가 판단하겠어요. 그분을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고 말이죠.
좋습니다.
선택의 기회를 드리겠어요. 하지만 그 대신 오세린 요원을 데려가 주십시오. 트레이너 씨가 아스타로트 웨폰을 처리하기 위해 오세린 요원을 이용한 작전을 세운 모양이니 말입니다.
그러죠. 그럼 이만 실례할게요. 하지만 그 전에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니 이 말씀을 드릴게요. 당신의 가면 꽤 마음에 들었어요. 다시 만나게 되면 하나 훔쳐가도록 하죠.
지금은 때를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뭔가 도와드릴 게 있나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스타로트 웨폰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남은 길은 전면전뿐이에요. 트레이너 씨가 제게 협력을 부탁하셨어요. 저는 협력을 약속했고요. 힘들겠지만 같이 아스타로트 웨폰을 쓰러뜨려요. 유니온의 클로저 요원 오세린이에요. 트레이너 씨한테서 들은 작전 내용을 설명해드릴게요. 아스타로트 웨폰의 힘은 막강해요. 정면 승부로는 승산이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트레이너 씨는 제게 아스타로트 웨폰의 정신을 장악해달라고 부탁하셨어요. 그의 정신을 장악한 뒤 그로 하여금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들라는 거예요.
뭐를 어떻게 한다고요? <laughs> 아주 멋지군요. 그게 인간들의 방식인가요? 정말이지 무례하기 짝이 없군요.
저도 이런 일을 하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이것이 최선의 방법이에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우리는 전면전을 막지 않으면 안 돼요. 힘들겠지만 당신도 이해를 해줬으면 해요.
거꾸로 이야기하면 당신이 실패해버리면 맘바 씨가 당할 확률이 낮아진다는 거군요.
무슨 뜻이죠, 그게?
당신을 데리고 맘바 씨 앞까지 간 뒤 거기서 맘바 씨와 함께 당신을 치면 인간들의 계획은 실패할 거예요. 그리고 저는 맘바 씨와 함께 인류를 공격하는 거죠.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인류를 배신하겠다는 건가요?
어머, 농담이었어요. 설마 제가 진짜로 그러겠어요? 하지만 등 뒤를 조심해서 나쁠 건 없을 거예요.
좋아요. 저도 방심하지 않을게요. 함께 아스타로트 웨폰이 있는 곳으로 가요. 그의 앞에 가면 알게 되겠죠. 당신이 정말 누구의 편인지를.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찾아와 주세요.
우리는 개다. 주인의 지시에 따른다.
지시는 하달했다. 움직여라.